기억에 남는 질문은 그 교수님께서 자소서에 제대로 써있지가 않아서 여쭤봤다고 하신 농구부 뭐 회비를 몇 명에서 몇 명까지 올렸냐고 하셨던 그 질문이랑, 그리고 토론 중에 상대방 학우가 그 자료에 대한 객관적인 증거를 제시를 해달라고 했을 때 제가 좀 준비가 부족해서 순간 헉 했던 그 두 가지가 기억에 남습니다.
안녕하세요. 육동인의굿잡 육동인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그 자기소개서 연계 추가 질문을 질의응답을 들어보겠습니다. 이성우 박사님, 박신영 센터장님 안녕하세요. 우선 그 C 지원자와 관련된 질의응답 들어보고 대답을 하겠습니다.
아까 여기 자소서에 썼던 내용보다 그 워킹 홀리데이 관련된 경험을 이제 앞에 이제 질문을 통해서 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 우리 회사 지원을 하게 된 그런 내용이 시설보다 그 어떤 사람에 초점을 두고 있다, 이런 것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공항의 경우에는 물론 시설도 중요하지만 지금 현재 인천공항 같은 경우에는 서비스 평가 질이나 그러한 규모 자체가 굉장히 이미 잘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저는 이제 개인적인 경험에서 일본을 좀 많이 갔다 왔는데, 일본에서의 물론 일본인들이 겉과 속이 다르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겉으로 나타내는 것이나 서비스는 굉장히 고급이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그러한 서비스 의식은 부족하다 생각합니다.
음. 일본보다 못하다. 예, 예.
그래서 저는 그러한 서비스 측면에서 시설은 이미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서비스를 조금 더 높이는 데 이바지하고 싶다는 의미에서 그렇게 적게 되었습니다.
시설, 하드웨어는 뭐 세계 최고지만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에서는 좀 부족한 게 아직 있다.
그렇습니다. 문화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거를 좀 뜯어 올리고 싶다, 이런 얘기시잖아요.
예.
예. 알겠습니다. 여기 워킹 홀리데이를 통해서 뭔가 이렇게 경험을 많이 하셨다, 좋은 내가 나를 발전시키는 계기였다, 이런 얘기는 이제 충분히 알겠는데, 그거 워킹 홀리데이 외에 다른 어떤 경험을 그런 유사하게 발휘했던 그런 경험은 없나요?
예. 네.
전부 다 워킹 홀리데이 얘기만 있으니까.
제가 자기소개서에 그 농구부 관련 활동을, 네.
이게 농구 활동 너무 단편적인 거고. 네.
그 이외라고 하신다면 이제 이것도 제가 학교에서 또 잠시 다른 과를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음, 음,
복수 전공을 하겠다고 다른 과를 다녀왔는데 결과적으로는 제가 이제 실패하고 접게 되었지만 그 과정에서도 새로운 환경에서 지속적으로 다른 타과기 때문에 조금 배타적인 것도 있었습니다.
음, 음,
교수님들께서도 그렇고. 근데 저는 지속적으로 대화하고 질문하고 뭐 상대방이 밀어낸다 하더라도 저는 배우는 자세에서 더욱더 접근을 하고 마지막에는 그 밀어내셨던 교수님께서 오히려 A를 주시면서 너가 이 수업에서 제일 성공한 케이스가 아닌가 생각한다 라고 하시는 그런 걸 통해서 네.
음, 음, 예. 알겠습니다. 농구부 얘기를 아까 이제 썼는데, 예, 그 얘기 좀 질문해 보면, 그 50% 미만의 회비가 거치는 상태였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본인이 이제 회장을 맡고 노력해서 이제 모임 회비를 쓰는 것을 자급자족할 수 있었다.
네.
이런 얘기로 쓰셨는데, 실제로 그 회원 전체 규모는 몇 명이었나요?
전체 규모는 단체 카카오톡 방 같은 경우에는 60명 가까이 있습니다.
음, 음,
그런데 졸업자랑 매니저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름만 걸어놓고 한 학기 나오다가 안 오는 경우 있기 때문에 학생만 따진다면은 20명 정도 됩니다.
음, 음. 예, 학생만 따진다면, 예, 재학생만 따진다면, 예, 20명 중에서 몇 명이 50% 미만이라 그랬죠? 예.
그 중에 제 기억으로 7명이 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몇 명까지 끌어올렸어요?
저는 11명까지 끌어올리고 이제 나머지, 왜냐하면 회비 자체가 부족한 건 아니었던 게 이제 졸업생들에게서 받는 게 있었기 때문에 직장인분들께서 지원해 주신 게 있어서
어, 음, 음. 이게 7명이 회비를 냈는데 11명, 4명 더 받으신 거네요.
그렇습니다.
예. 난 또 대단한 실적이라고 써냈기 때문에 <laughs> 여기 그런 구체적인 내용이 없으니까, 예, 자꾸 질문을 제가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아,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자, 박사님, C 지원자에 대해서 이렇게 여쭤보고 대답을 들어봤는데요. 전체적으로 어떻게 보세요?
C 지원자는 이런 얘기를 좀 비공식적으로 면접관들끼리 나눌 수도 있는데, 앞에 이제 질문을 할 때 자기소개서와 관련된 질문 말고 다른 질문을 할 때, 저 개인적으로는 C 지원자가 조금 좀 나은 점이 있었다. 이제 이래서 좀 더 이렇게 구체적으로 좀 파고드는 질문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자기소개서에 작성된 내용에 인적 자원에 대한 관심이 높아서 그 공항 공사 공단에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부분이 굉장히 추상적이었습니다. 인적 자원에 대한 관심이 높다는 것을 이렇게 쓴 내용의 그 본인의 배경이 굉장히 좀 추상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그 뜻을 좀 확인하고 싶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본인의 답변이 인천공항의 시설 뭐 이런 하드웨어는 우수하지만 서비스 측면의 품질이 굉장히 부족하다고 느꼈다. 그래서 그런 거를 개선하는데 본인이 기여하고 싶어서 이제 지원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런 대답을 듣고도 조금은 저는 부족함이 느껴진 거죠. 하드웨어는 우수하고 서비스는 약하다라는 거 자체도 굉장히 막연할 수 있는 얘기라서.
객관적인 평가인지 아닌지.
예, 그래서 그렇죠.
예.
늘상 그렇게 의례적으로 답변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떤 계기로 서비스가 부족하다고 느꼈느냐, 뭐 이렇게 다시 한번 물어본 거죠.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일본 공항에 갔었는데 확실히 일본 공항에 비해서는 서비스가 낮은 것 같다. 그래서 우리가 시설은 좋지만 서비스 부분은 좀 더 이렇게 발전될 여지가 있다. 이런 이제 나름대로의 결론을 내렸다라고 본인의 결심 배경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점에서 인적 자원이 중요해서 공단에 들어와서 자기가 그런 거를 개선하는데 기여하겠다, 이렇게 대답한 것까지는 전 좋았다고 봅니다. <laughs> 그런데 더 좀 아쉬운 점은 일본 공항에서는 뭐 간단하더라도 어떤 서비스가 좋았는데 한국 공항은 이러이런 점에서 좀 서비스가 약한 것 같다라고 서비스 품질 수준이 낮은 그 구체적인 내용까지 간단하게라도 언급했으면 더 좋았지 않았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C 지원자는 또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또 질문을 계속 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앞에서 면접 질문을 할 때도 이 C 지원자의 경우에는 본인이 워킹 할리데이 다녀왔던 그 시절의 얘기를 주로 중심으로 쭉 대답을 늘상 했습니다. 그래서 그 워킹 할리데이 이외의 경험은 없느냐, 자소서 내용에서도 이제 그렇게 이제 물어보니까 본인이 전과를 했었다. 다른 학과에 가서 이렇게 공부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이제 그때 그런 얘기를 가지고 또 이렇게 대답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박 센터장님은?
네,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면접 앞에 경험 면접에서도 워킹 홀리데이를 언급을 했고 자소서에서도 이런 언급을 계속했는데 막상 지원서 앞에 이력사항 들어가는 경력사항에는 사실 워킹 홀리데이 다녀왔다는 내용이 빠져 있어요. <laughs> 예, 그래서
네. 계속 그 면접 얘기에서는 그 얘기만 했는데.
예, 이거 했는데 설상 뭐 이력서상에서는 빠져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이 이제 이 신입들이 잘 놓치는 것 중에 하나.
예.
본인이 했던 경험이라든지 경력이라는 걸 좀 빠짐없이 기재하는, 특히 직무와 관련된 부분은 기재를 하는 게 좋은데 이제 이런 게 빠져 있다라는 부분이 좀 아쉬웠습니다.
실수한 걸로 보나요? 아니면 잘 몰라서 그런 걸로?
제가 봤을 때는 잘 모르지 않았을까. 왜냐면 보통 그 신입들은 경력 그러면 돈을 받고 무슨 일을 하는 것에 대해서만 넣어야 된다 생각을 하는데, 사실 워킹 홀리데이도 가서 어떤 돈을 받고 어떤 일을 했을 거 아니에요. 아르바이트이지만.
그럼 경력에 쓰고 안 쓰고는 돈을 받고냐 안 받냐?
그렇죠. 원래 경력과 경험은 그렇게 나눠집니다. 그 다음에 뭐 일반 기업에서는 경력은 정규직 개념으로 카운트 하는 데도 있고, 기업마다 경력사항을 어떻게 카운트하느냐 좀 달라지긴 하는데, 이제 신입인 경우에는 사실 그렇게 경력사항이 많지 않잖아요.
네, 네.
그럴 경우에는 경험이라 하더라도 직무와 연결되어 있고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이라면 넣는 것이 좋다.
경력으로 포함시키는 게 낫다.
네. 네.
그래서 가급적이 자기를 좋게 포장하는 게 좋을 테니까.
그렇죠. 그리고 워킹 홀리데이는 가서 일을 한 거기 때문에 경력이 충분히 반영이 가능하다 생각을 합니다.
네. 그 시지원자에서 뭐 농구부 얘기도 많이 했어요.
제가 이제 농구부 활동 얘기는 본인이 자소서에 썼던 내용이거든요.
네.
그런데 그 다른 그 앞장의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은 나름대로 잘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자소서에 쓰여 있는 농구부 활동의 경험은 굉장히 미흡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자랑하기를 예산이 부족했고, 그래서 늘상 그 힘들게 운영됐던 농구부 활동이 자기가 이제 그 농구부 그 운영장을 이제 맡게 되면서 예산을 자급자족하게 됐다. 50% 미만의 어떤 그 자금 확보 상태 하에 있었었는데, 그거를 자급자족하게 됐다. 이제 이렇게 해서 굉장히 큰 성과라고 이제 포장하는 형태의 서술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이제 확인차 이제 질문을 했더니, 그래서 농구부 그 전체 회원이 몇 명이었느냐, 또는 또 농구부 회원이 50% 미만이라고 막연하게 했는데, 실제로 이제 그 몇 명을 걷었고, 몇 명, 그 당신이 노력해서 몇 명까지 끌어올렸느냐, 이런 식의 이제 질문을 구체적으로 했던 거죠.
확인 차원에서.
그런데 전체 7명이 회비 냈던 거를 11명이 내도록 했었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 사례도 좀 적절하지 못하다. 대단한 성과를 냈던 본인의 어떤 자랑할 만한 성공 사례다라고 보기에는 좀 한계가 있고, 또 그 과정에서 그 7명에서 11명으로 회비를 내도록 끌어올린 그 과정에서 본인이 어떤 노력했던, 자발적으로 또는 창의적으로 이렇게 노력했던 부분도 굉장히 그 미흡하다고 느껴져서 자소서에 쓴 이 농구 활동 경험 요 부분은 좀 미흡했던 그런 사례 작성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자소서에 쓰려면은 확실한 거를 쓰고 거기에 대한 충분한 설명이 가능한 것만 써야지, 결과적으로 면접할 때 이렇게 다 질문이 들어가가지고 그 확인이 되니까 이제 어영부영 써가지고 곤란하다 이런 말씀이시죠.
예. 다 확인 질문이 들어간, 예. 그렇습니다. 예.
부족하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서비스 측면에서 시설은 이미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서비스를 조금 더.